안녕하십니까, 보청기 에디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십 대에게 어떤 보청기가 필요한지 어, 보청기 추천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주 연령대인 육십, 칠십 대에 추천을 하지 않고 오십 대로 추천을 했냐면, 음, 보통 난청, 청력 저하는 한 나빠질 분들은 한 사십 대부터 본격적으로 청력 저하가 시작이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오십 대쯤에 본격적으로 불편을 느끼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굉장히 이 한국 사회의 이 정서와 큰 갈등과 마찰을 빚게 됩니다. 뭐냐? 별거 아닙니다. 내가 아직 오십 대밖에 안 됐는데 벌써 보청기를 끼자고 하니 이게 참 마음이 편치가 않는 이런 갈등 속에 놓이게 돼서 이 오십 대 분들을 위한 보청기를 추천드리고, 음, 이 오십 대부터 왜 보청기를 껴야 되는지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대쯤 되면은 큰 일이 없다면 거의 커리어의 거의 정점을 찍는 시기입니다. 커리어의 정점, 뭐 돈도 가장 잘 버는 시기이기도 하고 커리어의 정점이기도 하면서 정점임과 동시에 조금만 더 지나면 은퇴를 앞둔 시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사업자가 아닌 이상은. 어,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굉장히 사회의 그 영향력도 크고 사회 활동도 많고 생활 반경, 행-, 행동 반경이 굉장히 넓습니다. 뭐 자녀가 있을 수도 있고요. 특히나 오십 대가 되면은 본격적으로 부모님을 모셔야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이러다 보니까, 음, 보청기가 다양한 등급이 존재하는데요. 제가 오늘 추천드릴 것은 보청기의 브랜드나 종류 이런 것보다는 보청기의 등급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느 브랜드든지 보-, 그 보청기 라인업이 네 가지에서 다섯 가지 정도 존재를 합니다. 뭐 기본형, 중급형, 고급형, 프리미엄형. 근데 이때 금전적인 제약이 없다면 오십 대 분들은요, 저는 거의 항상 고급형 이상, 예, 고급형이나 주로 프리미엄의, 프리미엄급 보청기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행동 반경, 생활 반경, 어떤 사회에서 끼치는 영향력이 굉장히 정점에 이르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소음에 노출이 됩니다. 그런데 이 기본 사양 보청기랑 중급형하고 프리미엄급 크게 세 가지로 구분돼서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은, 음, 우리가 자동차로 예를 들면요, 이 기본 사양 보청기들은 오토, 그러니까 기어 변속 기능이 뭐 이 단 변속이라고 봐야 돼요. 뭐 예를 들어 보청기랑 이 보-, 자동차랑 좀 결합시켜 설명드리면은, 이 기본 사양은 일 단 기어는 조용한 환경, 뭐 이 단 기어는 어, 시끄러운 환경, 이렇게 두 가지 환경에서만 보청기가 스스로 소리를 조절해서 착용자한테 지금 최대한 좋은 청취 환경을, 청취, 그 어음 청취 환경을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중급, 중급형은 음, 다섯 가지로 해볼게요. 음, 조용한 환경, 소음 환경, 소음 속 대화 환경, 그리고 뭐 차에서 대화하는 환경, 뭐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 너무 큰 소음 속에서 대화하는 환경. 그리고 이런 프리미엄급 보청기들은요, 한 일곱, 일곱 가지에서 아홉 가지 환경을 뭐 구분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조용한지, 시끄러운지, 시끄러운 데서 대화를 하는지, 또 그리고 매우 시끄러운 데서 <laughs> 대화를 하는지, 그 다음에 또 차 안에서 대화를 하는지, 아니, 가만히 있는지, 뭐 음악을 듣는지, 뭐 외부에서 바람 소리가 센지, 이렇게 되게 다양한 환경을 보청기가 자동으로 기어를 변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기본 보청기는 뭐 이 단 변속 보청기, 뭐 중급형은 뭐 오 단 변속 보청기, 프리미엄 고급형은 칠 단에서 구 단 기어가 자동으로 변속되는 보청기라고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서 아, 그럼 보청기 견적이 너무 올라가지 않냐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앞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커리어 하이, 정점을 찍는 시기이시기도 하고요. 계속 경제활동을 몇 년 동안 유지할 수도 있고, 또 그리고 소득 수준이 높은 연령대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요, 보청기의 견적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기보다는 내가 얼른 보청기를 잘 끼고 좋은 보청기를 끼고 더 경제활동을 영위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육십, 칠십 대로 예를 들면요, 이제 은퇴 후에 딱히 뭐 목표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잘 쉬는 게 목표세요. 그러면은 굳이 비싼 보청기를 하실 필요가 없, 없으나 뭐 여행 다니는 거, 뭐 골프 치는 거, 게이트볼, 뭐 춤 연습, 무도회장 같은 거, 아니면 다시 학교를 입학하실 수도 있고요. 종교활동도 있고, 뭐 재취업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런 다양한 환경을 하, 다양한, 음, 노후의 이런 다양한 노후의 생활 반경, 생활 환경을 꿈꾼다면은 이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 사양이나 중급형보다는 고급형 보청기를 먼저 권해드리고 싶고, 경제적인 여건이 허락한다면, 이제 혹시나 경제적인 여건이 조금 타이트하다면 여기서 약간 살짝 단계를 내려서 뭐 가격적인 부분과 성능적인 부분에 좀 절충을 맞춘다든가 이런 식으로 보청기를 선택하시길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기본적으로 한 이백만 원 이상은 들어갈 겁니다. 양쪽에 낀다면. 근데 이제 이걸 오 년에 한 번씩 결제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 백만 원, 이백만 원 때문에 이 오 년을 너무 후회하는 시간으로 보내지 마시고, 정말로 내가 너무 돈만 보지 마시고 정말로 내가 앞으로 어떤 그 생활, 내가 어떤 생활 패턴으로 내 남은 삶을 지낼 것인가, 이것을 꼭 잘 기억하고 보청기 선택하시고요. 오십 대 분들도 어, 이 사회의 어떤 인식 같은 거 너무 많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본인만 생각하세요. 본인 노후. 네. 너무 다른 사람 입장까지 아니면 주변 상황, 뭐 어떤 심적인 부분까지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다가 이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면은 열심히 살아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노후에 잘 듣지 못해서 큰 스트레스를 받고 삶이 많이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어, 좀 적극적으로 보청기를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청기는요, 청각 보조 기기입니다. 장애인들이 끼는 게 아닙니다. 어, 물론 청각 장애인도 끼죠. 인식 자체를 뭐 장애인의 전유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난청이 있는 분들, 청력 저하가 있는 분들은 청각 보조기기, 보청기를 사용해서 어, 추가적인 청력 악화나 뇌기능 저하, 그리고 사회에서 고립되는 일 없이 어, 편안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보청기 에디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